일본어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좀 이게 제 일본어 공책이에요. 보이세요? 이렇게 도장도 주세요. 그래서 이걸 받기 위해 되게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일 년? 일 년 정도 공부했는데 아직도 모르겠어요. 일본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음, 일본어로 저희 데뷔곡 Breathe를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. こんにちは、 에이비식스のウンです。私たちのデビュー曲は Breathe という曲です。私たちの曲は社会の壁とプレッシャーとか解消、解消したい人たちを癒される、癒される曲です。疲れた一日をリフレッシュして頑張ってください。私たちも頑張る。화이팅! 그냥 머릿속에 생각나는 대로 그냥 했는데 틀리면 예쁘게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. <laughs> 夢ならばどれほど良かったでしょう。未だにあなたことは창피해。今韓国の食べ物닭볶음탕という食べ物を作っています。 日本の日本のエビの皆さん、
그런 느낌. 어, 이거는 이제 나도 외우겠어.
이건 외워야지.
내가 많이 안 한,
일본 팬 여러분이니까. 日本 のファンの皆さん잘했어요.
외워, 외워, 외웠다고.
시작된 웅이의 일본어 교실 빠밤. 日本語で話しましょう。
아, 久しぶりだよ。
あ、久しぶりだよ。
아, 와, 어, 僕は동현です。
ま、ま、うん。うん。
Nice to meet you. <laughs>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今、こ、くじ、ごじ、ごじろっぷんなのにさ、なんか、次のステージまで残った時間は、동현さん、聞いてくれよ。
어?
聞いてくれよ、聞いてくれよ。그걸 일본어로 이제 바꿔볼까?
형이 바꿔줘.
뭐라고 했는데?
나는 쉬고 싶어요.
올해가 안 돼, 안 돼.
<laughs> 나를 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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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시통역해줘.
그건 私僕は응.
아 빨리 동시통역해줘. 나를
僕を<laughs> 아, 싫어, 안 할래.
가만히 <laughs> 냅두세요.
냅두세요. <laughs>
<laughs> 저를 쉬게 해주세요. <laughs> 힘들어요. 힘들어요.
かわいいな동현상.
하지 마요. 자, 한번. 아니 오늘 그 사전 녹화랑 리허설한 것 좀 에비뉴들한테 좀 얘기 좀 해줘.
아, 今日朝から撮影したけどさ、舞台がちょっとつながってつながってつながってして、本当になんか大変、あ、大変だなって思って、それで、でも、あ、エビの皆さんが愛してくれるかなって思って、もっと頑張りました。それで、うーん、よく出たかなわかんないけど、음... 그럼 지갑 잃어버렸어를 일본어로 바꿔보자.
스타.
사이후 지갑을 잃어버렸어.
스타. 스타.
忘れちゃいました. 해 시작.
여러분 빨리 박수 쳐주세요. 잘한다고.
시, 세, 아.
잘한. 이거 일본어 너무 잘해요.
せーの.
너무 잘해요.
사이우오 사이우오 사이우오.
너무 잘해요.
아, 빨리 일본어 해봐봐. 사이우오.
나를 <laughs> 내버려 두세요.
<laughs> 싫어요. 사이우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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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忘れちゃいました。
나를 쉬게 해주세요. 사이wo 忘れちゃいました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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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忘れちゃいましたよ。 지갑을 잃어버렸어요. 忘れちゃいましたよ。